앞으로 십 년 뒤에도 살아남는 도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선정 기준은 미래가치 오 대 지표를 참고로 하였습니다. 십 위 오산, 구 위 시흥, 팔 위 이천, 칠 위 아산. 공통점은 젊은 인구 증가와 산업 기반 성장이 있는 도시입니다. 육 위 하남은 인구 증가 전국 최상위권, 오 위 인천은 지알디피 증가율 일 위, 사 위 서울은 청년 인구 재정 자립도가 대한민국 압도적 일 위입니다. 삼 위 과천, 과천은 인구 증가율 육 점 사칠 퍼센트로 전체 일 위, 지식정보타운과 재건축으로 재도약 중입니다. 이 위 평택, 평택은 삼성 반도체 미군 기지와 평택항까지 경제 성장 속도가 말 그대로 폭발적인 지역입니다. 일 위 화성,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 화성. 청년 인구와 비율, 고용, 재정 모든 지표가 상위권입니다. 결론은 딱 하나예요. 도시는 스스로 성장하지 않습니다. 젊은 사람이 모이고 일자리가 있는 도시가 앞으로 십 년 뒤에도 살아남습니다. 에이스 부동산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